소박하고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가는 안단테의 삶, 전원생활 이야기 제이 부 전원에 사노라면 열한 번째 이야기. 제목은 전원주택의 창문틀은 액자의 틀이다. 나는 언덕 위에 서서 구름을 바라보고 있었다. 구름은 유유히 혹은 빠른 걸음으로 다가왔다. 혹은 헤엄치고 혹은 춤추며 다가왔다. 마치 기적처럼. 어쩌면 신의 입에서 나온 말이나 노래 내지는 농담처럼 위로처럼. 그리고 구름은 먼 세계를 동경하고 차가운 담청의 하늘을 표류해 갔다. 헤르만 헤세. 전원주택의 창은 헤르만 헤세가 묘사한 구름의 움직임을 마치 영화를 보듯 그대로 만끽할 수 있게 해준다. 전원주택의 창문틀은 그림 액자의 프레임이다. 유리창을 통해 들어오는 경치는 자연의 조화 또는 신의 작품이라고 부를 수 있다. 이것은 미술관에서 보는 회화와는 다르다. 미술관의 명화는 정지된 한순간을 포착한 묘사지만 창문을 통해 보는 자연의 모습은 활화다. 순간순간 분초마다 시시각각 다양한 색조와 모습으로 다양하게 펼쳐지는 회화다. 누가 자연처럼 그림을 그릴 수 있는가? 자연은 일순간도 동일한 모습을 보이지 않는 변화무쌍한 구름이다라는 에머슨의 말을 실감나게 해준다. 캘리포니아의 라구나 비치 미술 페스티벌에 갔을 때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그림을 활화로 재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다. 미술가가 무대에 나와 연기를 하면서 명화의 한 장면을 재포착하게 하는 것이었다. 그러나 자연이 연출해주는 작품에는 화가의 손길이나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는다. 눈에 보이지 않는 화가의 손길이 그야말로 자연스럽게 그림을 바꾸어가는 솜씨는 황홀 그 자체이다. 산과 들의 가을빛과 가을 단풍이 그려내는 풍경화, 눈 덮인 겨울 산야, 새싹이 움트는 봄날의 연두빛 향연, 여름날의 녹음 등 이들 그림에는 까치나 참새, 이름 모를 갖가지 새들이 등장하기도 한다. 바람이 불거나 비가 오거나 그리고 안개가 낀 날은 그야말로 비경이다. 배경은 늘 하늘과 구름이지만 깜깜한 어둠 속에서도 달과 별이 기막힌 장면을 선사해준다. 이들은 때로는 조연이 되기도 하고 주연이 되기도 한다.
전원생활이 제공하는 최상의 선물은 바로 이것이라고 단언한다. 창문을 통해 자연이 벌이는 온갖 기기묘묘한 경치를 맘껏 감상할 수 있는 것 말이다. 세계 어느 박물관에 소장된 값비싼 그림이 부럽지 않을 정도다. 물론 거장들의 작품은 인간이 신에게 받은 특별한 영감과 계시로 그들만의 천재성과 예술성이 빚어낸 섬세함, 정교함, 치밀함 등으로 우리를 감동시킨다. 그러나 어느 한순간만에 모든 미세한 움직임과 동작이 일순간 박제되어 영원히 정지된 채로 액자에 갇혀있는 모습은 때로는 숨막히는 중압감으로 다가올 때가 있다. 그러나 자연이 펼쳐내는 그림은 살아 숨쉬며 생명력 넘치는 작품들이다. 의자에 기대어 또는 마룻바닥에 누워서 가장 편안한 자세로 공짜로 그림을 감상할 수 있다. 이런 특권이 어디 있으랴. 전원에서는 윈도우를 설치해놓고 조물주로부터 갖가지 다양한 풍경의 그림을 계속 다운로드 받고 있는 셈이다. 창밖에 한 그루의 벚나무를 심어보라. 산과 들을 배경으로 봄에는 하얀 꽃으로 시작하여 연두빛 잎새로, 여름에는 무성한 초록빛 잎으로, 가을에는 붉게 타오르는 단풍으로, 그리고 겨울에는 앙상한 가지에 눈꽃을 만들어 우리의 눈은 물론 심안의 엑스터시를 선물한다. 벚나무 한 그루가 순간순간 변모하는 하늘빛과 어울려 창조해내는 아름다운 그림에다 전원주택의 창문틀을 끼우면 세상의 어느 명화도 부럽지 않다. 전원생활의 재미는 채소 농사, 원예 등등 여러 가지가 있다. 그 중에 제일은 창문을 통한 활화 감상이다. 우울할 때, 권태로울 때, 슬픔으로 가슴이 짓눌릴 때 창밖으로 눈길만 돌리면 우리는 자연으로부터 온갖 위로를 받을 수 있다. 정말 누가 전원생활을 마다할 수 있겠는가?